오늘 한번 얘기해 볼 주제는 어, 경매를 잘 하려면, 뭐 부동산 투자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정답은 없거든요. 예, 정답은 없지만은 어, 제가 하고 있는 뭐 과정, 예, 저는 어떻게 하고 있나, 앞으로 더 잘 하기 위해서 저는 어, 무언가를 하고 있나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도 이제 뭐 제가 뭐 평소에도 뭐 현장 많이 다니지만은 어, 오늘은 이제 파주 이제 토지 공장 좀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은 제가 오늘도 그쪽에서 뭐 잠깐 짧게도 찍고 했지만은 어, 주위 사람들한테도 한번 파주 얘기를 하면요, 어, 거기를 왜 가? 이거부터 얘기를 해요. 뭐 예를 들어 뭐 북한이랑 붙었다. 그리고 거기 가면은 뭐 허벌판이고 서울 가기도 힘들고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뭐 끼케야 뭐 운정신도시라든가 지티엑스-에이도 우선이 생기니까 괜찮긴 한데, 아, 굳이 거기에 토지공장 보러 가야 돼? 이런 얘기 저한테 많이 하세요. 어, 제가 이제 사실 경기 북부, 경기 남부 가리지 않고 다 다니고 있고, 사실 저는 경기 북부랑 경기 남부 둘 다 투자를 이제 해놨어요. 경매로. 음, 그럴 때마다 사실 저도 어, 처음에 똑같은 생각이었어요. 처음에 어, 북부 하면은 뭔가 시세가 안 오를 것 같고, 어, 당연히 뭐 예를 들어 평택 같은 경우에도 삼성이 들어왔고, 어, 영, 용인시 처인구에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공사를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대기업들은 다 경기 남부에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경부고속도로, 경부축으로 발전을 하기 때문에 어, 미래가치가 경기 남부 쪽에 더 많다. 예, 그거는 부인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근데 의외로 어, 경기 북부 쪽 있죠. 예를 들어 뭐 파주, 뭐 양주, 포천 이런 데 가면은 의외로 뭐 땅값이 의외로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 얘기를 어, 제가 현장을 가서 또 그쪽 부동산 사장님한테도 얘기를 들어보고 그 동네의 시세라든가 그런 걸 봤을 때 어, 의외로 어, 시세가 좀 꽤 있었고, 그리고 의외로 이런 공장들 가면은 공실이 없어요. 그거는 뭐 어느 지역이든 마찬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 되게 깜짝 놀랐고, 저도 그 지역에 대한 고정관념이 되게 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계속 돌아다니면서 고정관념이 엄청 많이 깨졌습니다. 자, 그럼 일반적으로 제가 이제 뭐 토지든 어, 뭐 공장이든 입찰을 하면은 어, 소위 말해 낙찰가액 있죠. 시세 대비 낙찰가액. 시세 대비 낙찰가액은 어, 북부 쪽이 훨씬 더 싸게 받습니다. 남부, 그러니까 비슷한 컨디션 조건으로 시세 대비해서 남부 쪽은 사실 사람들이 많은 관심이 있는데 북부 쪽은 더 좋아지더라도 크게 관심은 없어요. 그래서 세게 쓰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네, 근데 남부 쪽은 확실히 가끔씩 세게 쓰시는 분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시세 대비해서 훨씬 많이 싸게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저는 사실 지역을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은 해요. 다만 그 지역의 가치, 그리고 예를 들어 내가 공장을 낙찰을 받으면은 임차인이 잘 들어올 수 있는지, 그런 상권, 입지, 그 다음에 그런 토지의 용도, 예, 그런 거를 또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이쪽 파주 공장단지 가서도 어, 밥을 먹었는데, 와, 식당에 사람 진짜 많더라고요. 그쪽 공장에서 일하시는 인부분들. 그리고 이 공장 같은 거 돌아다니면서 느꼈던 거는 어, 공장 안에 주차가 엄청 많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공실 공장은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파주 위쪽으로 해서 한번 네이버 지도로 보시면요. 그냥 파주 지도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제가 오늘 파주를 갔다 온 이유는 사실 파주 위에가 어, 바로 위 북한인 건 맞습니다. 틀, 틀림없는 팩트고요. 어, 저는 오늘 이제 이쪽 월롱아이씨부터 이쪽까지 쭉 돌았는데 지적 편집도로 보시면은 여기 선이 생기죠. 예, 제가 이제 뭐 지적, 지적 편집도를 하면서 이 도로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이 도로가 뭐냐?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도로입니다. 그래서 지금 개통이 안 된 곳이 이제 이 김포부터 파주, 이쪽 양주, 포천 이렇게 이어질 거예요. 예, 포천이 최근에 이쪽 이제 고모리, 예, 고모아이씨 이쪽이 개통이 됐고요. 남양주부터 이쪽이 빗근친 선들 있죠. 여기가 이제 개통이 될 거예요. 그럼 어디가 좋아질까요? 당연히 아이씨 개통되는 지역 인근이 좋아질 겁니다. 그거는 부인할 수 없는 팩트죠. 그러면은 이쪽이 지금은 사실 접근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이 도로가 개통이 되면 접근성은 훨씬 좋아지겠죠. 지하철로 치면은 지하철이 없는데 갑자기 지하철 하나가 생김으로 인해서 서울까지 갈 수 있는 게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평소에 꾸준히 다니고 꾸준히 물건도 보러 갑니다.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 어떤 특정 그런 정보에 대해서 아니면 특정 지역에 대해서 너무 고정관념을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예. 누군가는 남들이 고정관념 바-, 가지고 있는 지역에서 돈을 계속 벌고 있고, 누군가는 남들이 보는 지역만 보다, 보다가 정말 보다가 시간만 갑니다. 소유권 하나 없이. 제가 항상 그래요. 너무 지역에 대한 고정관념 가지지 말고 저는 공부보다는 현장을 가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일부러 현장을 가서 영상을 뭐 찍는 이유는 물론 이제 당연히 기록을 남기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제가 뭐 공장도 봤고 며칠 전에는 뉴타운 노량진도 갔다 와서 실제로 재개발이 됐든 이런 공장 투자를 했을 때 도로 계획이 실제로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그거를 이제 제가 보고 오는 거거든요. 그게 어느 정도까지 진행됐는지 내가 알아야 앞으로의 진행 상황도 알게 되는 거예요.
최근에 뭐 사실 공사비도 많이 오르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런 얘기 때문에 공사가 지연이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까지 지연이 되는지는 가봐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어, 부동산 투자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그냥, 그냥 현장을 가봐라. 그럼 처음에 그냥 현장 가면은 아무것도 모르실 거예요, 당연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지역의 전문가를 찾아가봐라. 그럼 결론적으로는 그쪽에서 일하시는 공인중개사 분들이겠죠. 예, 그분들한테도 얘기를 들어보시고 또 이 동네의 분위기가 좋다고 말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별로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그분들의 어, 얘기들을 취합을 해서 많은 얘기를 들어보고 그리고 어, 판단을 또 해야겠죠. 그리고 저는 뭐 예를 들어 제가 오늘 파주를 갔잖아요. 그럼 저는 파주를 가면은 경매에서 예를 들어 제가 오늘 뭐 공장을 보러 갔다. 그럼 파주에서 어, 선택을 공장으로 해서 이쪽 보시면 공장이라고 탭이 있거든요, 따로. 진행보다는 저는 매각이 된 물건을 가봐요. 그러면은 최근에도 오월달, 이월달, 뭐 일월달, 그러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전에 낙찰이 된 걸 한번 가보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어, 공실인 것도 있을 거고 상권이 좋아서 공실이라고 생각했는데 당연히 이제 이거는 어, 시간이 지나면 낙, 이제 안에 채워질 거라고 생각이 됐는데 실제로 아직까지 공실인 것도 있을, 있을 거고 어, 별론데 근데 갔는데 생각보다 그 인근이 다시 되게 잘 활성화되어 있는 경우도 있을 거고, 예, 그런 경우로 저는 계속 복귀를 하면서 다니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굳이 낙찰된 걸 굳이 봐야 돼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그게 어떻게 보면 과거의 자료고 내가 공부할 수 있는 활용도가 되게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이런 식으로 좀 과거에 실제로 누군가가 낙찰 받은 것도 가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실제로 저도 어, 최근 한 육 개월, 일 년 전에 낙찰된 거를 가서 현장을 보고 왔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때 당시엔 공실이었는데 그게 이제 입지가 제가 볼 땐 괜찮았거든요. 가니까 이미 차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내 생각이랑 계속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어, 부동산 경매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예, 꾸준히 해야 되는 거고 꾸준히 실력이 쌓여야 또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는 거고요. 어, 단기간에 무언가를 할 수 있다? 그거는 뭐 행운이 한두 번 오겠죠, 오기야. 근데 그게 꾸준히 오지가 않, 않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그 행운이 꾸준히 온다면은 뭐 내 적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경매를 잘하고 싶다, 부동산 투자를 잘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항상 그러죠. 현장을 많이 가보셔라. 그리고 꾸준히 가보셔라. 그리고 지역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보셔라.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제 뭐 여기저기 많이 시간 나면 다니긴 하지만은 어 시간이 날 때마다 한번 기록으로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좀 현장 가셔가지고 여기저기 많이 물어보시고 뭐 경매 물건도 한번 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고, 꾸준히 현장을 다니셔서 계속 실력이 쌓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